성경에 보면 자녀가 우리 선물이라고 말하는데 제가 아이들 키워보니까 가장 선물인 그 이유가 뭐냐면 부모를 겸손하게 해줘. 자녀가 만약에 없었다면 내가 굉장히 더 교만했을 거라. 근데 자녀를 키우는 입장에서 늘 두려운 거예요. 선뜻하면 넘어질 것 같고 잘 나가는 것 같으면 언제든지 기도 제목이 또 생기고. 아, 그래서 성경이 자녀가 선물이라고 말하나 보다. 우리 젊은 엄마들 수학학원, 학원을 몇 개 보낸대 나 혼자 안 보내면 막 불안한 그런 마음. 영어 유치원 보내면 나도 보내야 될 거. 뭐 다 좋죠. 다 필요하죠. 똑똑한 사람들 앞에서도 자신이 더 뒤떨어졌다고 바울은 하나도 생각하지 않았어. 그 이유가 뭐겠습니까? 내 안에 진리가 있었기 때문에. 진짜를 가지고 있는데 가짜가 아무리 화려해 보여도 그게 요동할 이유가 되냐라는 거예요. 사랑하는 여러분, 어떤 일에 부러워하고 있습니까? 우리 자녀들의 우상은 성공, 바로 돈 아닙니까? 자녀들에게 어떤 양육을 해주고 있는지. 내 뜻대로 안 돼요. 그래도 하나님은 바울을 떠난 적이 한 번도 없었으니 그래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을 믿어라. 이게 우리 부모들이 해야 될 일 아니겠습니까?